안녕, 난 밀라야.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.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. 우와. 히히. 신난다!
공룡 전시회에 멋진 공룡들이 엄청 많겠지?
어?
우와!
<laughs>
하,
왜 그래, 트로이?
살아있는 공룡처럼 울고 움직일 줄 알았어.
그럼 재밌을 텐데. 광! 애니미, 숨을 불어줘.
공룡들을 깨워줘! 우와, 정말 최고야!
와, 신난다. 어, 어? 어, 어라?
어떡해! 공룡들이 모두 탈출한다!
큰일 나기 전에 우리가 전부 잡아야 해. 무슨 일 있으면 무전기로 말해. 안킬로사우루스, 우리 같이 전시회로 돌아가자. 밀라, 안킬로사우루스가 말이야, 놀이터를 부수고 있어. 어떡해? 얼른 갈게.
음, 절대 용납 못해.
그네에 몸이 걸렸나 봐. 놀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. 모플, 공으로 변신해줘. 좋아. 히히, 아,
밀라, 티라노사우루스는 여기 있어!
갈게.
밀라, 모자 도둑을 잡는 것 좀 도와줄래?
어, 경찰관 아저씨? 그 모자 도둑이 누구길래 그러세요?
바로 익룡이야.
얼른 갈게요. 모플, 익룡으로 변신할 차례야. <laughs> 해냈어!
으아!
어? 얘들아, 티라노사우루스야. 모플, 이번엔 헬리콥터로 변신해. 와! <laughs> 다 끝났어. <laughs> 와.
어? <laughs> 정말 최고의 하루였어. 앞으로 공룡 전시회는 안 가도 될 것 같아. <laughs>
아빠, 아빠. 과학 경진대회에 낼 도우미 로봇을 만들었어요. 사람들을 도와주죠.
잘 만들었네, 얘들아. 어, 내 예전 안경도 쓰고 있네. <laughs> 어, 여기 있었구나.
마법의 동물?
그래, 전자제품은 뭐든 다룰 수 있는 techie라고 해. 고치는 것도 잘하지. 어, 어, 그, 그만, 어, 어, 으!
안녕, 밀라 모플. 너희는 뭘 만들었어? 안녕, 엔조. 우리는 도우미 로봇을 만들었어. 봐.
나도 로봇인데 슈퍼히어로 로봇이야. 이름은 도플.
우와. 아, 엔조 로봇이 내 거보다 낫잖아. 과학 경진대회에서 엔조가 이기겠어. 정말 테키? 네가 고쳐줄래? 사람들에게 도움을 줘야 해.
바퀴! 으.
역시 도우미 로봇이 최고야.
바퀴! 지금 뭐 하는 거야, 밀라?
큰일이다. 모플, 슈퍼히어로로 변신해.
산책하러 나왔다가 이게 뭐람?
별 말씀을요.
우와!
길을 건너려던 중이었다고. 별 말씀을요. 죄송해요, 어거스틴 고모. 로봇은 그냥 도려던 것뿐이었어요. 별 말씀을요.
<laughs>
아! 별 말씀을요. 별 말씀을요. 고마워. 별 말씀을. 저걸로 꽁꽁 묶는 거야. 엔조, 나 사실 할 말이 있어. 도우미 로봇은 마법의 동물의 힘을 빌린 거야. 그러면 안 되는데 반칙을 했어. 다시 고치고 싶은데 네가 도와줄래?
좋아.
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과학 경진대회의 우승자는 바로 엔조! 변신하는 슈퍼히어로 로봇을 아주 훌륭하게 만들었죠.
신난다.
정말 축하해요.